다 함께 주를 경배하세. 주 같은 이가 어디 있을까? 주 앞에
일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히브리 성경 십이 장 일 절 말씀부터를 봉독해 드리겠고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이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아멘. 성경은 우리 살아간 인생 여정을 가끔 운동 경기에 비유하곤 합니다. 또 그리고 어떤 곳에서는 인생을 마치 마라톤 경기, 인내하며 달리는 그 일에 비유하기도 하고, 또 다른 곳에서는 승리를 위해서 서로 치고받는 경쟁하는 권투 경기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비유이죠. 우리 신앙인들의 믿음 생활은 분명 경주입니다. 그 이유는 앞으로 목적을 향해 나가야 하기 때문이며 장애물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내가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 끝에는 반드시 약속된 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라톤 선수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의 전 구간을 쉼 없이 뛸 수 있는 것은 목표에 대한 강한 집착이 전주간 완주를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하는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나갈 때 우리는 그 길을 바라볼 수 있으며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고 똑바로 나갈 수 있겠습니다. 또 운동 경기는 경쟁적이죠. 격렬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자세가 없는 사람은 뒤처지고 탈락할 따름입니다.
경주하는 사람 중에 꼴등을 하기 위해서 탈락하기 위해 달리는 사람은 없죠. 그러므로 일 등을 하기 위해서는, 상받기 위해서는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탄 마귀이죠. 사단은 언제나 성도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라고, 장애물을 넘지 못하고 넘어지도록, 쓰러지도록, 낙심하도록 사단은 여러 가지 죄악들로 성도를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너희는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그러한 유혹과 사단의 공격으로 다가오는 모든 죄악과 싸워야 합니다. 싸움을 싸우되 최선을 다하지 않는 사람은 참된 경주자가 아닙니다. 안 그러고 편하게 어느 정도 죄악과 타협하며 경주하려는 자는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단에게도 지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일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운동 경기를 하는 선수는 끈질긴 인내력이 있어야 합니다. 선수는 끝까지 인내할 때 그 목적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겠습니다. 이에 본문에서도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승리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까지 인내할 줄 알아야 합니다. 때로 승리할 수 없을 것 같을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며 믿음의 경주를 다해야 합니다. 끝까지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사람들에게는 실로 영광된 승리의 면류관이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성도들이여, 우리는 이러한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로서 자부심을 갖고 그 경주에 더 많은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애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대한 그 경주를, 경주를 하면서 오직 목표, 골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끊임없이 다가오는 죄악들을 싸워 물리치며 끝까지 인내함으로써 그 약속된 승리 면류관을 받아 누려야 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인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성령 내 맘 열어주시사 참 평화 간직하게 하소서.
주 성령 나를 감화하사 새 노래 나의 맘에 솟으니 참되고 간절한 기도로 다 주께 영광 돌려보내고.
주 성령 내 맘 열어주시사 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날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주 성령 날 항상 본다니 이 천한 몸은 주의 것이며 주님의 귀한 자임을 나 밝히 알게 하여 주소서.